예, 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1월 12일 정오 12시 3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초보자가 처음으로 법무사 공부를 시작하면 민법부터 시작합니다. 그때 민법 기본서를 막바로 읽기가 굉장히 버겁죠. 그래서 민법 입문서를 찾는데, 다른 어떤 민법 입문서보다도 고딩민법이 100번 유리합니다. 제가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질문이 들어와서 답변을 드렸는데, 자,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민법의 기초랑, 이게 아마 교수저 민법의 기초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고딩민법이랑 비슷한 수준의 교재일까요? 제가 볼 때는 고딩민법이 100번 낫습니다. 왜냐? 자, 고딩민법은 교재는 아니고 민법 1조부터 1118조까지 각 조문을 강의를 하는 거죠. 교재는 필요 없고 법전, 네, 법전을 보면서 들으면 됩니다. 법전을 보면서 듣는 강의인데, 민법 기초든 민법 입문이든 간에, 아무리 대학 교수가 져서 내용이 훌륭하다 하더라도 그 책들은 얄팍합니다. 민법의 일부만 얘기합니다. 전체를 얘기하지 않습니다. 기초가 될 만한 거 일부만 알려줍니다. 근데 수험생들은, 특히 법무사 수험생은 어차피 민법 1조부터 1118조까지를 결국에는 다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입문서를 읽을 때도 일부만 알려주는 것보다는 아예 처음부터 1조부터 1118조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망라되어 있는 거를 기초로 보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그렇죠? 일부만 하는 것보다는 전부를, 어차피 입문서인데 같은 입문서를 읽더라도 전체를 다 알려주는 입문서를 보는 게 100번 유리합니다. 한 번이라도 더 들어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근데 고딩민법은 민법 전체를 보는 것이므로 고딩민법이 100번 낫죠. 같은 노력으로. 고딩민법도 일주일이면 다 듣습니다. 근데 민법의 기초, 뭐 어떤 책이든 간에 초심자들이 일주일은 걸리겠죠. 그러니까 고딩민법이 훨씬 더 효율적인 거고, 이와 관련해서 제가 DC에 쓴 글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민법의 기초도 그렇고 민법입문, 양창수 민법입문도 있고 송덕수 신민법입문도 있습니다. 자, 이런 책은 물론 좋은 책입니다. 이 책이 뭐 어떻다는 게 아닙니다. 좋습니다. 민법 대가들이 썼기 때문에 책이 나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거 읽으면 도움이 안 되냐? 당연히 도움이 되죠. 민법 초심자들에게 굉장히 유익한 책이죠. 읽어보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고딩민법 들을래? 이거 볼래? 이렇게 하면 저는 고딩민법입니다. 왜냐하면 시험 공부를 우리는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험 공부를 하고자 할 때는 고딩민법이 월등하게 유리합니다.
민법의 기초서적들 얄팍하죠. 초심자들이 뭘 모르니까 일부만 알려줍니다. 매우 일부만. 간략하게 민법의 일부만을 설명해 줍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다 빼먹는다는 얘기죠. 중요한 거 일부만 꺼내가지고 설명을 해줍니다. 이게 민법의 기초다라고 합니다. 근데 민법의 기초는 그 중요한 것뿐만이 아니고, 사실 솔직히 말하면 민법의 기초는 민법 1조부터 1118조까지 조문이 기초입니다. 고딩민법은 이거를 하나도 안 빼먹고 싹 다 망라합니다. 강의 시간 65시간 정도 됩니다. 일주일 정도 들으면 다 듣습니다. 민법 한 바퀴를 돌립니다. 빠짐없이 알기 쉽게. 그래서 민법 전체를 빠짐없이 설명합니다. 같은 일주일을 투자했을 때 뭐가 유리할까요? 어차피 우리는 법무사 시험을 쳐야 됩니다. 민법 기본서 지월림 민법 강의든 민법 원론이든 송덕수 민법 신민법 입문 민법 강의든 간에 여하튼 그런 두꺼운 책을 어차피 봐야 됩니다. 그 전에 준비 운동으로 입문서를 읽자고 하는데 민법 1조부터 1118조까지 쉽게 설명을 들어보는 게 100번 낫죠. 시험 공부에 있어서는 그렇습니다. 따라서 시험 공부를 하는 경우 어차피 민법 기본서를 별도로 읽어야 하는 걸 전제로 하는 것 아닙니까? 두꺼운 책은 나중에 읽을 겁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읽기 부담스럽기 때문에 출발을 좀 부드럽게 해보자. 기초 좀 알고 들어가자. 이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기왕이면 고딩민법 1조부터 1118조까지 일주일 만에 다. 이게 100번 유리하죠. 고딩민법 3바퀴 정도 돌리고 들어가면 기본서 다 읽습니다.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그러니까 민법 전체를 빠짐없이 한 번이라도 들어본 것이 한 번만 아니라 세 번 정도 돌리는 게 좋습니다. 100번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고딩민법이 뭐 교수저보다 내용이 낫다, 제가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시험 전략에 있어 가지고 어차피 민법 전체를 다 알아야 되는 법무사 수험생 입장에서 입문서를 뭘로 할래? 고딩민법 1조부터 1118조까지 싹 다 하는 거를 듣는 게 시험 공부 효율성에 있어서는 100번 유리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